무적이다. 어디 덤벼보든가. 아무데나 못 간다. 죽지 마. 아이들을 위해 더 강하게 어딜 가시려고.
웬만하면 영상은 여덟 시에 업로드됩니다. 잘하면 오늘 방송도 할 것 같네요.
우리가 좋은 편? 물약 생성까지 철마스크라고 해.
인베는 전에 말했던 대로 가주면 좋죠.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
카직스가 윗동선을 잡으니까 아래쪽으로 강제 동선 틀기 해주면 됩니다.
장미단은 날 무기로 만들었지. 그래, 어떠냐?
이러면 윗동선을 강제하는 게 가능해지죠.
제대로 싸워볼까?
그나저나 탑 우디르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방해하지 마.
물론 예전에 딱 한두 판 봤습니다. 시간만 지나도 알아서 썩어가는 챔피언이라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뭐랄까 초반이 강한데 후반이 약한 신지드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
앨리스가 갱을 온다 했으니 미리 각성을 빼두면 더 좋죠.
야, 멍청이!
이거예요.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라인이 애매하니 천천히 받아 먹어줬습니다.
아, 이게 뭐야. 이럴 시간 없다니까?
어? 뭐야, 텔 탔네? 라인을 밀어서 복귀시키는 게 빠르겠네요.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됐어.
아, 대포! 우디르는 라인을 받아먹어야 할 테니 앨리스랑 같이 들어가면 시야 장악이 가능합니다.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그냥 싸우기도 하고.
어? 뭐야? 고립만 안 터지면 유효탄 없죠.
조용히 좀 하라니까?
뭐라고? 웃기지 마.
우디르가 over farming을 들어가도 억제력이 없어서 동성장 하시는 게 맘 편합니다. 그치만 앨리스가 위쪽이니 비교해두면 나쁘지는 않죠.
소환사 한 명이 창에 맡기는 시간. 널 산산조각 내주지. 발굽으로 상대해주마.
킬은 앨리스에게 양보해줬습니다.
사람들을 배신하는 건 규칙을 어기고 말지.
라인을 밀기 어려울 땐 여기서 쌓아서 보내면 되는데 단 걸쳤을 때 원거리가 앞으로 가면 안됩니다. 뭐고 우디르가 왜 저기 있노?
친구 같은 건 아무
덕분에 삼류충 챙기겠네요. 스왑했나? 스왑했으면 같이 우디르 따라가주면 됩니다.
한심한 기억이다.
미드에서 우디르랑 만나는 거 어색하네요.
뭘 감히 나랑 해보겠다는 거야? 널 상대하느니 어디 가서 혼자 놀고 말지.
미드를 썼으면 확실하게 정리하고 올라가줘야 합니다. 마미가 나왔다면 같이 over farming 해주면 되죠. 방위가 나왔다면 라인전은 끝났다 보시면 됩니다.
강철과 강철이
이런 식으로 교전 위주로 보면 되죠.
난 그 기숙학교에서 살아남았어. 선생님들은 아니.
상대방 스킬이 빠졌을 때 렐 다이애나 같은 애들의 후진입은 큰 빚을 봅니다.
제압되었.
물론 탑 챔프들은 웬만하면 후진입 시 빅보긴 함 크크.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수 있어. 제대로 싸워볼까?
상대가 탱 바로 쓰긴 하지만 방심하면 체력 비례 데미지로 죽을 수 있으니 룰루 위치에 맞춰 해줬습니다. 얼씨구?
고독한 전투를 통해서 삶이 단련되는 법.
어머야!
조심해. 사람들이 조심하면 규칙을 어기고 말지. 이거나 먹어라. 예외는 없는 법.
거짓말이 아니라 다른 템 샀으면 pentakill 했을 것 같네요. 바론 타이밍이니 미리 합류해줬습니다. 아!
건드리기만 딱 날려버릴 테니.
어우, 저 미친 챔. 리.